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이 사람의 관상을 보기 전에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장소는 어디냐면 종각 스터디룸 인입니다. 네이버에 치시면 스터디룸 인에 대해서 자세히 나왔으니까 위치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유튜브 영상에도 업로드한 게 있습니다. 거길 들어가서 한번 참고하시고, 송년회 모임을 하니 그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강의 시간은 두 시간 하고 그 다음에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이러려고 합니다. 장소는 종각에 있는 스터디룸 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사람의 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한다. 이 사람하고 사업을 같이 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얼굴 한번 보십시오. 내 인생의 반려자로 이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 그렇지 않다. 물론 많은 분들이 나눠질 수가 있죠. 저 같으면 결코 결혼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첫째, 코. 코를 한번 보겠습니다. 왜 제가 먼저 코를 말씀드리냐면 코는 재백궁입니다. 재백궁은 재물이, 이 사람이 재물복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재물복이 없습니다. 눈과 눈 사이 상근이 꺼져 있죠. 그리고 콧대도 여기가 밋밋합니다. 이 앞부분만 좀 볼록 나와 있죠. 그리고 콧방울도 짝짝이죠. 코가 잘생긴 코가 아니죠. 그래서 이 사람은 재백궁이 좋지 못하다. 다시 말해서 재물운이 없다. 그래서 결혼 상대자로 맞지 않다. 그리고 두 번째 눈 한번 보십시오. 눈이 생김새가 짝짝이죠. 물론 사진 한 장, 이 사람의 사진 한 장뿐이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진 보게 되면 눈이 이 사진처럼 짝짝이 아닐 수도 있죠. 하지만 눈빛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왜? 웃고 있지 않고 이런 자연스러운 사진을 봤을 때는 눈빛이 확연히 나옵니다. 눈빛 한번 보십시오. 눈이 결코 이쁘거나 잘생기거나 선한 기세가 있는 게 아니죠. 보십시오 한번. 눈 모양이라든지 눈빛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눈썹 한번 보십시오. 눈꼬리가 처졌고 눈이 탁, 눈썹이 탁합니다.
눈썹 꼬리가 이렇게 많이 처져 있죠. 처첩궁, 여기를 처첩궁이라고 합니다. 이 처첩궁은 부부 사이의 관계를 살펴보는 것이죠. 이렇게 많이 처지는 것은 결코 좋은 눈썹이 아닙니다. 그리고 탁합니다, 눈썹이. 그래서 이런 사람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 이혼하거나 결혼 생활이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 사업도 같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결코 좋은 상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부위가 거의 없습니다. 이마도 이 부위가 꺼져 있죠. 성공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